여러분, 교회 다니면서 여러분 누구입니까? 이렇게 질문을 던지면 자신의 직분을 얘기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사도 베드로는 오늘 본문 속에서 직분을 얘기하지 않습니다. 너희 유대인이라고 하는 선민 사상에 젖어있던 유대인을 향하여서 너희는 유대인이라 말하지도 않습니다. 이방인이라 말하지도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목사님도 장로님도 권사님도 일반 성도님들도 다 그 직분이라고 하는 것이 의미가 없습니다. 얼마나 믿느냐, 얼마나 충성하느냐, 얼마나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사느냐, 그것이 제일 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한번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너희는 선생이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는 땅에서 아버지라 칭함을 받지 말라. 어제 제가 있던 교회 두 목사님 같이 있던 목사님이 충청북도 제천으로 소양강 지역으로 개척 교회를 하러 내려오셨습니다. 그래서 갔다 왔는데 목사님 이제 나이도 60세 가까이 되니까 개척한다는 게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그런데 광명에 있는 어느 한 교회가 그 제천에 있는 교회가 부흥을 해가지고 교회를 짓고 이사를 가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옛날 교회는 이거 어떻게 처분을 해야 되는데 이단들이 돈이 많으니까, 신천지가 돈이 많으니까 그걸 막 살라고 얼마나 애를 씁니까? 그런데 광명에 있는 교회가 그 교회를 3억 주고 사서 교회하고 또 교육관하고 2층짜리 교회를 사서 3억에 사서 아무 조건 없이 이 목사님에게 개척하라고 맡긴 것입니다. 작년 올해 한 해 동안 성도들이 기도하며 성금했는데 7천만 원이 모였고 교회 재정에서 2억 3천을 모아서 합쳐서 3억을 만들어서 교회를 사서 목사님을 청빙한 것입니다. 한 놀라운 기적입니다. 그리고 이제 교회가 오래돼서 수리할 것들도 이사를 간지 전에 있던 교회가 이사를 늦게 가서 수리를 못했는데 막 수리하고 또 앞으로 몇 년 동안은 교회가 이제 목사님 내외만 밖에 없으니까 개척하는 교회니까 생활비를 대주기로 이렇게 해서 광명에서 7시, 새벽 7시에 버스 2대를 타고 성도들이 와서 예배를 드리는 모습을 봤습니다. 참 감동적인 그런 일들입니다. 그 가운데 저희 동역자 가운데 캄보디아에서 선교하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들은 캄보디아 여기 와서 일하는 분들을 대상으로 복음을 전하고 그들이 고향으로 가면 그 고향에 가서 한국에서 모은 돈을 가지고 교회를 세운답니다. 그럼 교회가 세워지면 여기 있는 성도들이 가서 캄보디아인들과 함께 가서 그 세워진 교회에 가서 전도 사역을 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1월 달에 가신다고 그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목사님 말씀이 캄보디아인들은 잘 가르쳐주거나 은혜를 주거나 내가 존경하는 사람들을 아빠라고 합니다. 아빠. 목사님이라고 안 부르고 아빠라고 합니다. 아빠. 바로 그런 의미입니다. 여기서 랍비라, 사두개인들과 바리새인들은 이게 자꾸 나를 좀 불러달라 이런, 선생님, 아버지 이렇게 불러달라 이런 얘기입니다. 네, 그거 하지 말라 이런 얘기입니다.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23장 8절 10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는 랍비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 선생은 하나요 너희는 다 형제니라. 땅에 있는 자를 아버지라 하지 말라. 너희 아버지는 한 분이시니 곧 하늘에 계신 이시니라. 또한 지도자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의 지도자는 한 분이시니 곧 그리스도시니라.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기준은 섬김 받는 사람들은 천국에서 제일 꼴찌야. 열심히 섬기고 나를 안 불러줘도 괜찮아요. 나를 누구라고 인정해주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나라에서 인정해준다는 거예요. 이 땅에서 작은 자, 열심히 섬기는 사람이 천국에서 제일 큰 자라, 제일 높은 이름, 뭐 아버지 선생님보다 더 큰 이름을 하나님이 주신다는 거예요. 천사보다 더 뛰어난 이름을 하나님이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 소망을 두지 않습니다. 이 땅의 복도 축복도 중요하지만 우리의 소망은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에게 주실 그 소망을 품고 살아갑니다. 사도 바울을 보십시오. 사도 바울은 예수님 믿는 순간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었다 이렇게 선포합니다. 십자가는 예수만 죽은 십자가가 아니라 믿는 우리는 함께 죽은 십자가입니다. 아직도 내가 살아가지고 내 얘기하고 내 주장하고 내 고집 피우면 안 됩니다. 성경에 말씀하는 대로 우리는 그 말씀에 의지하고 순종하며 살아야지, 그것이 믿는 성도의 삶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을 보시면 같이 보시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우리는 예수를 믿는데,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예수를 믿는데, 예수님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이고는 나는 죽기가 싫은 거예요. 나는. 그래, 내가 그냥 날마다 살아가지고 옛사람이 내가 날마다 살아가지고 고집을 피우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십자가에 그리스도와 함께 내가 못 박힌 거예요. 나의 사람들은 이미 못 박혀 죽었어요. 그래야지 부활하신 예수님의 영이 내 안에 성령으로 오시는 거예요. 예수를 믿기 전에 에베소 2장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공중의 권세 잡은 자 마귀의 종들이었던 사람들이요. 그런데도 몰라. 세상 사람들 예수 믿기 전에 내가 마귀의 종들 안에 살았는데도 몰라. 그러다가 예수 만나면 예수님의 영이, 성령이 우리 안에 오셔서 거처를 정하시고 떠나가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가르치시고 우리를 책망하시고, 이 얼마나 놀라운 사건인데 그것을 부활이라고 얘기해요. 부활. 마지막 날 예수님 오실 때 우리의 몸뚱아리 부활하는 것도 부활이고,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부활은 몸뚱아리 부활이 아니고 우리 영이 부활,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심령이 부활하는 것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 영이 부활해서 하나님을 전혀 알지 못했던 우리 영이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이에요. 이걸 부활이라고 해요. 부활. 나중에 우리가 예수님 오실 때 재림할 때 부활은 썩은 몸뚱아리가 부활이에요. 우리가 죽으면 즉시 영혼이 천국에 가고 몸뚱아리는 썩어 땅에 묻히지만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 몸뚱아리, 흙으로 변한 그 몸뚱아리도 생명의 부활, 생명의 부활. 그래서 하늘의 나라에 있는 영과 영혼과 이 몸뚱아리가 다시 결합해서 불어온간에 변하여 그리스도와 같은 모습으로 변하여 천사들이 흠모를 받고, 야, 너 천사들보다 더 뛰어나다. 천사들 쳐다보지도 못해요. 쳐다보지도.
우리 모습이 그렇게 변하는 거예요. 아니, 우리 이런 모습은 진짜 모습이 아니요. 진짜 모습은 하나님 나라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누가 사는 거예요? 예수님이 내 안에 예수님이 내 안에 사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아, 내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능력이 없으면 내 안에 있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니까 예수님이 기적을 베풀었던 그때와 똑같은 기적이 지금도 일어나는 것입니다. 멀리 예수님, 하늘나라에 계신 예수님, 하나님 도와주세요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영 성령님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멀리 계시지 아니고 가까이 가신 예수님, 마음속에 계신 예수님의 이름을 마음으로 믿어 의의 이름을 입으로 시인하며 구원의 이름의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믿는 사람은 권세가 있어요. 우리 김정민 집사님, 아픈 사람 있으면 아무나 손 얹고 막 기도하잖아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병아 떠나라고 얘기하잖아요. 예수 믿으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고 예수 이름의 권세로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하늘나라 올라가시면서 마태복음 28장에 뭐라고 얘기했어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너희는 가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하리라. 아버지와 너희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어라. 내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세상 끝날까지. 우리 안에 오신 예수님이 지금 역사하는, 그래서 예수님이 죽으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같이 보실까요? 요한복음 14장 12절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여러분, 육체로 계실 때 예수님은 공간과 시간의 제한을 받았어요. 예루살렘에 계신 예수님, 갈릴리 바다에 계신 예수님을 모셔와야 됐어요. 나사로가 죽으니까 나사로의 누이들이 뭐라고 얘기했어요? 예수님, 어서 빨리 오세요. 사랑하는 자 우리 오빠가 죽게 되었어요. 사람을 보냈잖아요. 근데 지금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예수님이 영으로 오셨어요. 우리 안에 영으로 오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해요? 내가 이제 가니까 영으로 오시면 너희는 나와 같은 일을 할 것이고, 14장 12절에 뭐라고 얘기해요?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더 큰 일을 하리니. 내가 하는 것 같지만 사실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이 하시는 거예요. 큰 일을.
아, 예수님은 안 계신 것 같아. 그게 아니라 예수님은 지금 내 안에, 여러분 안에 계시는 거예요. 이걸 믿어야지 역사는 믿어야지. 뭐라고 얘기합니까? 요한복음 14장 12절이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자는. 아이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는데도 이거 믿을 건지 말 것인지 이거 주저하면서 그런 사람에게는 예수님이 일하지 않아요. 분명하고 확실하게 말을 하는 게, 내가 진실로 진실로, 이거 매우 강조하는 말이잖아요. 에고, 내가 너희에게 힘이 레고 말한다. 아멘 아멘, 진실로 진실로 말한다. 이게 매우 매우 강조하는 말이에요. 나를 믿는 자는 내가 너희 안에 있어서 너희가 나와 같은 일을 할 것이고 나보다 더 큰 일을 할 것이다. 어휴, 믿음은 담대해집니다. 믿음은 못할 것이 없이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빌립보서 4장 13절에 내게 능력 주시는 자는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이고, 우리 자신을 바라보면 아무것도, 내가 배운 게 있습니까? 가진 게 있습니까? 능력이 아무것도 못되지만 내 안에 계신 예수님, 그분이 일하시는 거예요. 우리와 함께 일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 다니면서 권사님, 집사님, 목사님 이런 소리 듣기보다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성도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서 큰 일을 행하시는 성도님, 이렇게 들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사도 바울이 지금 베드로가 지금 오늘 본문 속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받는 자들이라. 너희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를 받는 자들이니라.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첫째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은 사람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베드로 사도는 이 베드로서를 읽는 모든 수신자들 향하여서 오늘 우리에게 말을 하기를, 유대인이냐 헬라인이냐 또는 직권자냐 목사냐 장로냐 권사냐 이런 거 그런 거 따지지도 묻지도 않습니다. 뭐라고 얘기하냐? 너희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은 자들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첫째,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보호하여 주시는데 왜 보호해 주십니까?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여러분에게 주시기 위해서 보호해 주십니다. 4절 말씀을 보시면 4절 시작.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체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아이고, 예수를 믿었어요. 교회 충성했어요. 섬겼어요. 그런데 마지막 순간에 아이고 나 예수 몰라. 교회 괜히 다녔네. 교회 다니기 아까워 죽겠네. 그러고 죽으면 하나님 나라 유업 받을 수 있어요, 없어요? 우리 안에 성령으로 오셔서 우리를 거예요. 파라클레토스라고 옆에서 변호하시고 돌봐주시는 분이 성령님이에요. 보혜사 성령님. 내 마음대로 하지 못하게 성령님이 때로는 책망하시고 근심하시고 때로는 마음의 아픔을 주시고 성령이 하시는 성령이, 그 성령이 우리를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도장을 찍어서 인쳐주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그게 예수님의 영이에요. 그런데 우리를 왜 보호해 주십니까? 하나님 나라의 우리 여러분을 위해서 막 유업을, 상속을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엄청난 축복을 다 준비해 주셨는데, 아, 여러분이 예수님 모른다고 하면 이거 누구 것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 주시라고 여러분 얼마나 교회를 섬겼습니까? 여러분 교회에 얼마나 눈물을 흘렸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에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상속받을 여러 상급들을 준비하고 있는데 그것을 받으라고 믿음을 보호해주고 있는 거예요. 믿음을. 보호라고 보호하시려고 하는 것은 다른 말이 아니에요. 지금 예수를 믿을래 안 믿을래 했을 때 죽을지라도 예수 믿겠습니다 하는 것이 보호하심이에요. 아이고 하나님 나 보호해주세요. 나 지켜주세요. 이제 이 순간 잠깐 내가 예수 안 믿겠다고 하고 살아서 더 충성하면 안 됩니까? 그건 이미 버림받은 거예요. 버림받은 거예요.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신앙, 상속, 유업, 하나님 나라에 우리에게 줄 축복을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보호해 주시는 이 놀라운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 여러분 각자를 예비해 주신 유업을 다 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각자에게 얼마만큼 교회를 섬기고 충성했느냐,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느냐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엄청난 상속, 유업을 준비해 놓고 계세요. 그거 안 받으면 안 되잖아요. 그거 못 받으면 안 되잖아요. 믿음 포기해버리면 그거 다 도루묵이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베드로 사도가 편지를 썼을 때 교회는 네로의 박해를 받으면서 어떻게 했습니까? 맹수의 밥이 되어지고 불타 순교하는 사람도 엄청났어요. 그러니까 육신의 고통 속에서 나 믿음 버리기를 버리고 싶습니다. 절규하는 여러 가지 교회 성도들의 울부짖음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베드로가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가 여러 가지 시련을 당하나, 뭐라고 하는 게 여러 가지 시련을 당하지만 믿음을 지키라는 거예요. 6절 말씀에 보시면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지금 여러 가지 시련들을 고난 고통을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도다. 하나님 나라에 내게 주실 상급을 바라보면 내 이 시련, 고통, 박해, 순교, 아이 난 도리어 기쁘다. 이렇게 지금 베드로 서신을 받고 있는 성도들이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악인들에게도 하나님이 보호해주세요. 하나님, 저 악인은 지금 당장 죽었으면 좋겠는데, 심판했으면 좋겠는데 하나님 왜 안 데려가요? 하나님 살아계시면 어찌 이럴 수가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그들도 마지막 날 심판하기로 심판을 받도록, 아이고 지금 심판받는 거 아무것도 아니고 마지막 심판 받도록 하나님 보호하고 계십니다. 최후의 심판을 받도록 악인도 그날까지 보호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유다서 1장 6절에 보면 천사들을 보호하신다고 얘기합니다. 1장 6절, 유다서 1장 6절을 보시겠습니다. 시작. 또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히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으며, 하늘나라에 있던 천사들의 천사장, 하나님과 같이 되고 싶어서 반란을 일으킨 천사들이 큰 날의 심판날까지, 최후의 심판날까지 지금 흑암에 딱 가둬놨어요. 이 세상에 딱 가둬놨어요. 하나님 천사들, 사탄, 마귀도 지금 멸하지 않으세요. 악인도 멸하지 않으세요. 마지막 날 큰 날 심판 때까지 그들을 보호하고 계신대요. 베드로후서 2장 4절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어보시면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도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으며, 심판 때까지, 심판 때까지. 또 베드로후서 2장 9절에 보면 같이 보실까요? 주께서 경건한 자를 시험에서 건지실 줄 아시고 불의한 자는 형벌 아래 두어 언제까지? 심판날까지 지키시며, 지킨다는 보호하신다 이런 말이에요. 베드로후서 2장 17절에서도 이 사람들은 물 없는 샘이요 광풍에 밀려가는 안개니 그들을 위하여 뭐가 예비되어 있습니까? 캄캄한 어둠이 예비되어 있나니. 지옥에 가면 캄캄한 어둠이 있는 곳도 있고, 막 구더기, 막 벌레들이 있는 곳들도 있고, 고통하는 사람도 여러 곳이 있나 봐요. 그래서 그 어둠, 캄캄한 지옥이